안녕하세요, XRLife입니다. 오늘은 Play to Earn이라는 주제로 놀라운 NFT 게임 세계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왜 이 NFT 게임에 지금 사람들이 열광을 하느냐? 아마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그냥 단순한 코인 투자에 머물렀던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올해 1분기 alt 시장이 이제 불장이 만들어지면서 코인 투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올라갔었는데요. 일단 그 시장을 일단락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NFT 시장이 이제 다시 커지기 시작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NFT 중에서도 게임 쪽, 여기가 지금 굉장히 핫한 상태입니다. 기존에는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그리고 이더리움이라든지 이런 코인들이 전체 시장을 이렇게 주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올해 여름부터 사실상 그 메타버스 관련 그리고 NFT 게임 관련해서 코인 시장이 좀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이쪽 테마로 자금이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예 이 NFT 그리고 NFT 게임, 메타버스 이쪽 테마가 코인 시장 자체를 지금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NFT 게임에 대해서 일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저렇게 비싼 돈을 주고 게임을 할 필요가 있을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게임 같은 경우에는 특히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 TCG라든지 그 다음에 수집형 RPG라든지 이런 쪽에 돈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헤비 유저들은 원래 돈이 많이 투입이 되는 게임이기도 하고, 근데 이게 NFT랑 연결이 되면서 이제 조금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보통 이 NFT 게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P2E 플랫폼의 수익 모델이 이래요. 그냥 단순히 우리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돈을 버는구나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게임 오픈이 일단 이쪽에 있어요. 단계로 봤을 때는. 근데 그 전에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일단 이 게임에서 사용하게 될 NFT를 판매를 하게 됩니다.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의 대부분 캐릭터가 많아요. 캐릭터가 많고 또는 캐릭터 말고 어떤 뭐 프로필이라든지 뭐 그런 형태의 NFT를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이 NFT를 가지고 있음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혜택이 또 있어요. 그렇게 해야 이게 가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해야만 살 수 있는 이유가 만들어지고요. 이 NFT를 구매를 하게 되면 어떤 혜택이 있는가? 통상적으로 토큰 IDO에 참여할 수 있는 혜택을 부여를 해줍니다. 상장 전에 더 싼 값으로 이 플랫폼의 토큰을 살 수 있는 권한이죠. IDO라고 하면. 그래서 이러한 혜택을 주고요. 물론 이런 혜택만으로도 당연히 NFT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제로 하는 거는 모든 이 P2E 플랫폼이 이런 식으로 수익 모델이 만들어져 있긴 하지만 산다고 해서 모두 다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전제 조건이 뭐냐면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정말로 재밌을 만한 게임. 누가 봐도 저거는 성공하겠다. 요런 게임들. 그런 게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NFT를 이제 단계적으로 판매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판매하는 NFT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내놓을 NFT를 좀 더 싼 값에 presale 형태로 구매를 할 수 있는 자격을 준다든지 뭐 이런 형태로 어떤 혜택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NFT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요. 이런 것들은 이 플랫폼 자체 또는 NFT 마켓에서 거래가 가능해요. 그래서 뭐 수익 관점으로 본다면 바로 이때 수익 실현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첫 번째 수익 모델이 하나 발생이 되고요. 이미 게임도 하기 전에 수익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IDO에 참여를 해서 토큰이 상장이 되잖아요. 그 이후에 lockup 해제가 되면 통상적으로 IDO에 참여해서 당첨된 분들은 토큰 보유 기간이 일반적으로 6개월 정도 되거든요. 6개월 되면은 이제 거래소에서 수익 실현도 가능한 형태. 만약에 이게 정말로 인기 있는 플랫폼이 맞다, 인기 있는 게임이 맞다, 그러면 당연히 lockup이 해제된 상황에서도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난 상태일 겁니다. 그래서 이때 두 번째 수익 모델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게임이 오픈이 되면 여기서 받은 이 토큰 또는 추가로 거래소에서 뭐 구매한 그 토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게임 내에서 staking을 할 수 있게끔 약간 DeFi 시스템이 들어가게 됩니다. 대부분 게임들이 다 이런 기능이 되어 있어요. staking을 할 수 있는 기능. 그래서 staking을 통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토큰 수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는 이 토큰을 staking이 아니라 게임 내 다른 NFT를 구매를 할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게 되는 게임 내 다양한 컨텐츠를 이용을 하면서 보상으로 토큰 수입을 얻어서 그걸 바로 거래소에 판매하는 형태, 그런 형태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형태. 그래서 총 3단계에 나눠서 수익 모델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미 1, 2단계는 게임이 오픈되기도 전에 발생하는 수익이에요.
그래서 이런 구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좀 예시를 들어볼게요. 최근 가장 핫 이슈가 됐었던 스타 아틀라스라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언리얼 5 엔진으로 만들어졌고요. 아직 오픈은 하지 않았어요. 언리얼 5 엔진이고, 그리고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메타버스 게임인데 워낙 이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게임이 정식 오픈하기까지는 좀 많은 시일이 걸릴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 전에 처음에 얘네도 NFT를 판매를 했습니다. 포스터 NFT인데 여기 보면 제가 가격을 이렇게 써놨거든요. 처음 이제 퍼블릭 세일로 판매했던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1번 포스터는 64달러에 팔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128달러, 그리고 세 번째는 256달러. 그리고 첫 번째 포스터를 가지고 있으면 0tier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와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가지고 있으면 1tier의 자격을 얻습니다. 이런 식으로 티어가 올라갈수록 포스터 가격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세 번째 티어까지 달성을 하려면 지금 요것만 해도 14,000불이 넘거든요. 그러면 한화로 대략적으로 뭐 한 1,600만 원 정도? 그 정도 투입을 해야 되고, 이것까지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게 누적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아래 것까지 다 합치면 뭐 아무리 못해도 한 1,700, 800만 원 정도? 이 정도를 게임에 투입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게임에 그 정도 투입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거는 이제 Blockchain 게임이죠. 그래서 결국 이 포스터가 지금 얼마인가? 당연히 이 포스터를 가지고 있으면 게임 내에서 이런 아이템들을 airdrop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고 스타 아틀라스 자체 토큰 IDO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당연히 티어가 높을수록 더 많은 금액으로 IDO에 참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 게임이 오픈하기도 전에 발생되는 수익. 첫 번째는 NFT 자체에 대한 가격 상승이잖아요. 지금 이 포스터에 대한 가격을 볼게요. 일단 1번 포스터가 이거예요. 64달러에 팔았던 포스터입니다. 지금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 현재 가격으로 트레이드 가격을 보면은 지금 매수 호가가 300달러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낮아진 겁니다. 기존에는 훨씬 더 비쌌어요. 지금 이제 토큰 상장까지 하고 나니까 가격이 좀 떨어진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6배 정도? 6배 정도가 수익이 난 상태죠. 그리고 5번으로 볼게요. 5번. 5번이 1024달러에 팔았던 포스터입니다.
이게 5번 맞네요. 이게 5번 포스터였는데 5번이 1024달러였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3배가 넘죠 지금. 근데 기존에는 이게 훨씬 더 비쌌었어요. 그거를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 NFT의 매력이 살짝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뭐 IDO에 대한 혜택도 이미 다 얻은 상태고, 다만 아까 게임이 시작되면 여러 가지 고급 아이템들을 airdrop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 티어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airdrop 받을 수 있게 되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이 NFT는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지금 해당되는 것들 뭐 한 10배까지도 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투자만으로도 억대 단위로 수익을 내신 분들이 은근히 좀 많습니다. 이미 1번 단계에서 그런 상태예요. 그리고 토큰 IDO, 지금 스타 아틀라스가 얼마 전에 9월 2일 날 상장을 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종가 기준입니다. 종가 기준 이 캔들, 이거는 지금 60분 봉인데 이게 5614%입니다. 아마 이것까지 합하면 이게 거의 한 100배였었거든요. 상장 당일 100배까지 찍고 이렇게 내려온 건데, 지금 뭐 게임이 이게 실패작이 아니고 계속 기대되는 부분이 많고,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뭐 점점 우상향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게임 내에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사려면 이 토큰이 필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IDO 때 토큰을 받으신 분들은 현재 한 70배 정도 수익이 난 상태입니다. lockup이 풀리면 엄청난 수입이 예상이 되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게 1번 단계였고 이게 2번 단계였잖아요. 게임이 오픈하기도 전에 이미 엄청난 수익을 거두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장을 바라볼 때 단순히 재미로만 바라보기는 힘듭니다. 확실히 재미와 수익 관점에서도 같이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정말로 저게 될 만한 게임인지 아닌지 볼 수 있는 그 안목이 없다. 그러면 투자 실패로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2E 플랫폼을 바라볼 때 이런 이제 시야를 가지고 접근을 하시는 게 맞다. 그리고 스타 아틀라스가 지금 SOLANA 기반이잖아요. 지금 코인 시장 전체가 SOLANA가 거의 뭐 넉살 잡고 캐리하고 있다라고 해도 뭐 무방하거든요. SOLANA 기반으로 다양한 프로젝트가 나오고 있는데 SOLANA 차트도 잠깐만 볼게요. SOLANA 차트를 보면 이거는 일봉으로 봐야겠죠? 좀 차트를 키우겠습니다. 일봉으로 보면은 지금 이게 달러 기준인데 요 상승이 스타 아틀라스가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그 이후에 SOLANA 기반의 다양한 NFT 프로젝트들 그리고 게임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런 상황을 만들어냈어요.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오로리 게임도 SOLANA 기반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나올 SOLANA 기반의 게임들은 계속 대기 중이고요. 그리고 그냥 재미없는 그런 게임들이 아니고 그래도 기대가 되는 플랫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SOLANA 쪽으로 이렇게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 SOLANA 기반의 NFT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SOLANA 토큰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이게 아직 고점이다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에서는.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말도 안 되는 투자죠. 이런 구간에서 들어간다는 것 자체는. 그래서 저도 오로리나 뭐 다른 플랫폼들을 구매를 하기 위해서 이때쯤에 처음에는 여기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때 오로리 시도하다가 실패해서 이때 그냥 중간에 판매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다른 프로젝트 때문에 여기서 샀는데 솔직히 여기서 사는 건 말이 안 돼요. 트레이딩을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미쳤다고 여기서 사나요? 지금 올라온 게 얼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 암호화폐 시장을 보셨던 관점을 조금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 과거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히 투기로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 코인이 과연 값어치가 있는 것인지. 근데 지금은 그 값어치가 있죠. 왜냐하면 그걸 무언가를 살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 플랫폼에 대해서는 확실히 진짜 화폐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SOLANA 기반의 Play to Earn 프로젝트를 좀 가져왔는데, 이거는 일단 저번 달에 발표됐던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좀 주목을 하고 있었던 거는 오로리랑 그리고 디파이랜드였는데, 오로리는 일단 나가리가 됐어요. 워낙 경쟁이 심했고 그리고 구매할 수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미 오로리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미 몇 배의 수익이 났을 겁니다. NFT 판매만으로도. 그리고 디파이랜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일정이 밀려서 언제 다시 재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건 이거는 이미 늦었고요. 포스터 구매 시기부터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얼리 어답터로 접근을 하는지 못하는지가 좀 중요합니다. NFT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프로젝트 시드 같은 경우에는 RPG 게임인데, 이것도 일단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발표됐던 프로젝트 중에서는 솔라이프라는 거거든요. 솔라이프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시뮬레이션 게임인데 시즌제로 운영이 되는 컨셉이고, 어떻게 보면 아기를 키우는 겁니다. 아기가 이제 성장하는 과정들, 이런 것들을 이제 시뮬레이션으로 풀어낸 게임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투자를 했고, 요거는 제가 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게임 소개는. 일단 오늘은 전반적인 이 NFT 게임 시장의 수익 구조, 그리고 이 시장이 지금 어떻게 커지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SOLANA 기반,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광기라고도 볼 수 있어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 광기가 어디서 끝날지는 솔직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단지 거품 또는 뭔가 신기루 같은 그런 상승이 아니고 지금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은 뭐 단순히 코인 투자만 아셨다면 이 NFT 쪽으로 좀 폭넓게 시야를 넓혀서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그 커뮤니티 글에 뭐 IDO라든지, IDO를 하기 위해서는 화이트 리스트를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괜찮은 IDO가 있다 그러면 제가 커뮤니티 글을 다 올려드릴 거고요. 그 외에도 뭐 airdrop, NFT 관련해서 airdrop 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괜찮은 게임 플랫폼이 나오면 그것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 구체적인 게임 소개는 일단 제가 솔라이프는 계획 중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서 베이비민트를 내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은 어떤 형태로 진행되는지 그 부분을 이제 다음에 제가 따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